안녕하세요, 주돈입니다. 4월 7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고요. 저도 이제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아침에 잠깐 저도 이제 새벽부터 이제 뉴스 좀 보고 그 다음에 주식 차트 좀 보고 8시에 개장하면서 봤는데 조금 주돈이 좀 걱정스럽다 하는 게 지금 우리 장 시작하자마자 지금 8시 15분인데도 벌써 터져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짧게 짧게 몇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요거 꼭 확인하시고 오늘 장 우리 이제 참여를 해야 된다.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잠깐 했습니다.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제가 어저께 N 호주 달러 요거 확인하자 할 때 지금 2%가 넘게 떴어요. 이게 지금 2.6% 이렇게 떴거든요. 이 위에 또 떠버렸습니다. 지금. 그죠? 여기 떠버렸어요. 2.6%가 또 떠버렸어요. 이거 사인펜을 안 가져왔네. 잠시만요. 여기 2.6%. 2. 현재 얼마가 떴냐면 2.2%대 2%대 떴네요. 그죠? 엔화가 1.3% 빠지고 호주 달러가 0.5% 상승하고, 그죠? 거꾸로 뜨기 때문에 지금 2%가 떠버렸는데, 근데 원화가 또 이제 이게 반응이 없어요. 원화가. 원화가 반응이 없다. 이것도 수상하고, 그리고 지금 문제가 엔 호주 달러하고 갑자기 미국 풀이장이 빠지기 시작했어요. 이게 지금 또 5.6% 빠졌거든요. 미국 선물 시장이. 그렇다고 그러면 이게 16,000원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5%가 빠지면 나스닥 시장이 15,000원이 지금 깨졌다는 얘기예요. 지금. 이게, 야, 이게 참. 예, 지금 제가 좀 걱정되는 게 유튜브 방송에서는 뭐 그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겠지만 뭐 시장에 대해서 어떤 것도 얘기를 하는데 이게 그냥 그 제 경험상, 그죠? 뭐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아까 이제 댓글 보니까 어떤 분이 저 따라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는데 가장 바보 같은 행동이죠. 자기의 그 피 같은 돈, 생명 같은 돈, 주돈 방송이 그 의미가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제가 어떠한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방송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게 처음에 어떻게 형성이 됐냐면 주돈이 혼자서 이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니까 어제 했던 얘기, 그제 했던 얘기, 일주일 전에 제가 이제 생각했던 얘기, 생각했던 그런 것들을 말로 막 표현해가지고 녹음을 해놓고 저는 듣는 게 그 취미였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이게 이제 영상으로 이제 넘어온 거죠. 유튜브 세상이 돼가지고 유튜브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유튜브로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올려볼까 해가지고 유튜브로 이제 올리기 시작한 게 이제 방송의 시작인 거예요. 저는 뭐 구독자도 없고 그 다음에 제 방송을 많이 보는 분들도 없어요. 그거 뭐 제가 여지까지 이 방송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 좋아요, 댓글, 뭐 알람, 하여튼 뭐 그거 해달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여기서 나오는 수익이 <laughs> 없어요. 미미해요. 주식하는 사람이 주식으로 돈 벌어야지 무슨 뭐 이거 광고해가지고 무슨 이거 방송해가지고 무슨 돈을 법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저는 그냥 순수한 마음에 해드리는 건데 댓글에 뭐 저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많다? 그렇다 그러면 전 방송을 안 하죠. 그죠? 왜 그러냐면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이 돈이라는 게 피 같은 돈이에요. 여러분들의 피 같은 돈. 이거를 왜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뭐 하는 놈인지도 모르고 진짜 사기꾼인지도 모르는 주돈 같은 놈 믿고 투자를 하냐는 거죠. 그죠? 저는 방송할 때 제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알리는 것 뿐이에요. 판단을 여러분들이 하고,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전해달라고. 그래야지 저도 공부를 하니까. 그죠? 절대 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렇지만 제가 이제 지금 방송을 급박하게 해가지고 짧게 짧게 이제 시간 되는 대로 올려드릴 건데, 안 올라가는 게 좋은 거예요. 만약 방송이 올라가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. 위험하다는 거죠. 그리고 지금 급박하게 지금 미국 프리장이 지금 5%가 빠졌어요. 5%가 빠졌다 그러면 지금 어디까지 빠졌는지 한번 볼게요. 5%가 빠졌다 그러면 지금 14,721. 그냥 이거 정확한 정량 계산이 아니라 대충 계산한 거예요. 그러면 14,700까지 빠졌던 거예요. 15,000이 깨졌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주말에 뭐 그렇다 안 그렇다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것들이 왜 내가 저놈들이 왜 저렇게 방송하는지 이해가 안 되냐는 게 뭐냐면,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괜찮을 거야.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급반등 일어날 거야. 역사적으로 이렇게 빠진 적이 없어. 아니에요. 우리가 모르고 있을 때 빠지는 게 크게 빠지고, 모르고 있으니까 아, 별거 아니었네 그러면 급반등이 일어나는데, 이거 알고 있잖아요. 알고 있어. 그죠? 이런 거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, 우리가 역사적으로 대공황이 왔다, 이제 패닉이 왔다라는 거는 그런 거죠. 누군가가 내 뒤통수를 때렸어요. 근데 뒤돌아보니까 누군지 봤어. 그러면 싸우면 되잖아. 근데 누가 뒤통수를 한 대 때렸어. 뒤돌아봤더니 아무도 없어. 아, 뭐지? 내가 저기 했나? 뭐가 위에서 떨어졌나? 한 대 맞고 가. 그럼 조금 있으면 좀 괜찮아져. 그죠? 그 주가는 푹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겠죠? 근데 누가 또 때린 거야. 뒤돌아봤더니 아무도 없어. 그 주가가 폭 빠져요. 아파. 그다음부터 공포가 생기죠. 그죠? 또 때릴까봐. 아무도 없어. 그 모르는 상태에서 얻어 터지는 게 제일 무서운 거고. 근데 지금 상황은 어떤 거냐? 네가 누가 뒤에서 때렸어요. 뒤돌아봤어. 트럼프가 서 있네. 트럼프가 그냥 트럼프가 아니라 막 몸이 어마어마한 거예요. 거우가 막 200kg짜리 사람이 키가 막 2m가 넘어가고 막, 관우 같은 놈이 딱 서 있는 거예요. 그러더니 막 이제 처음에는 좋은 소리를 해. 너 조심해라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될 줄 알았어요. 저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나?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있는데 또 뒤에서 트럼프가 또 때리는 거예요.
근데 아니야. 눈빛이 달라졌어. 말도 사나워졌어. 막 날 죽일 것 같아. 대상은 있어요. 누군지는 알아. 공포스러워. 그 장이에요, 지금. 거기서 반등이 일어난다고요? 저기서 어떻게 트럼프하고 대적해서 싸울 것이며, 그죠? 어떻게 위안을 삼을 겁니까? 뒤에. 깡패 같은 놈, 진짜 무서운 놈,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놈이 뒤에서 칼 들고 서 있는데 날 죽이겠다고. 그죠? 지금이 그 상황인 거예요. 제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조심을 하시라고 방송을 해드린 겁니다. 지금 제가 이제 방송이 좀 길어지고 말이 많았는데, 저 지금 <clears throat> 미국 선물시장 5.5% 빠져 있어요, 현재. 지금 미국장이 15,000을 깨진 거예요. 그러면 시스템 깨졌습니다. 이 상태로 오늘장 끝나고 미국장 넘어오면 미국장 시스템 깨져요. 제가 어저께 이제 뉴스로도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제가 뭐 냉정함을 잃었다고 이렇게 하시는데 좀 그 댓글이 맞아요. 제가 냉정함을 가져야 되는데 가질 수가 없어요, 지금. 왜 그러냐면 손실, 이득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, 야, 이게 주식을 좀 한 사람들은 이게 판이 보이거든요. 그죠? 그런 분들이 좀 나서가지고 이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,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떠한 대응법이라든지 자기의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, 생각 정리하는 법 이런 거를 좀 얘기해주면 좋은데, 지금 뭐 증권사 브로커 같은 놈들이 다 나와가지고 괜찮다, 뭐하다, 뭐하다, 에? 무슨 종목을 사야 된다는 둥, 그죠? 뭐가 앞으로 뜰 거라는 둥 사람들한테 꿈과 희망을 주는 거예요. 우리는 지옥에 빠져서 지금 발목 잡혀가지고 지옥으로 끌려다가 들어가게 생겼는데 거기서 꿈과 희망을 주는 거예요. 진짜 악마보다 더 악랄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제가 좀 흥분을 했습니다. 가라앉혀야죠. 그죠? 그렇습니다. 아, 그래요. 그래가지고 지금 N 호주 달러하고, 그죠? 지금 미국 프리장 엄청 빠졌어요. 이거 지금 생각보다 많이 빠졌습니다. 5% 넘게 빠졌고, 이게 본장 시작하고 아시아장 열리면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말려 올라가야 돼요, 오늘 중으로. 그 다음에 N 호주 달러가 2.14% 빠졌어요. 이거 쉽사리 내려오지 않습니다. 우리 과거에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공포가 있기 때문에 이걸 보고 있는 거거든요. 그죠? 이 상태로 계속 올라가면 엔캐리 트레이드 일어나는 거예요. 엔캐리 트레이드가 왜 무섭냐? 그 단어를 왜 쓰면 안 되냐? 말 그대로 돈이 빨려 나가요. 이유 없이. 그죠? 우리가 공포에 투매하는 것과 같이 그 전 세계에 어마어마한 이 돈이 전 세계에 어떻게 뻗쳐나가는지 모르는데 그게 어마어마하게 빠져나간다는 거죠. 그 첫 번째 증상이 바로 일본이에요. 우리 장 멀쩡하게 있었는데 일본장 폭락했잖아요. 근데 우리 장 버티고 있었죠. 이벤트가 있었으니까. 그죠? 엔캐리 트레이드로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그 곳 중에 하나가 일본 증시래요. 그러니까 일본은 빠지는 거죠. 벌써 얘네들은 신호가 나온 거예요. 그죠?
우리라고 버틸 수 있을까요? 언제까지 우리 개미들이 지수를 방어를 하고 있어야 됩니까? 그죠? 이런 호도에 의해 가지고. 차라리 빠질 때는 제대로 빠지고, 그죠? 여기서 그래가지고 제가 현찰 좀 가지고 계셔야 되고, 이 폭락할 때 방향이 없어요. 이제 뭐 반등이 일어나겠지? 그럼 꿈과 희망을 보십시오. 오늘이라도 반등이 일어난다 그러면 반등 일어나는 거 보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. 그것도 소액으로. 그죠? 현찰 있는 사람이 지금 살아남는 장이다. 짧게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, 일단은 방송을 여기서 마치고요. 오늘 또 올라갈지 몰라요. 장이 안 좋으면 또 올릴 거예요. 근데 제가 오늘은 방송을 안 올리기를 좀 기원하겠습니다. 장중에. 저도 좀 일을 해야 되니까. 그렇습니다. 지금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!